실험 준비물은요, 먼저 요소용액 20ml, 그리고 콩즙 20ml, 그리고 BTB 용액과 pH 미터, 그리고 스포이트입니다. 가장 먼저 이 요소와 콩즙의 BTB 용액을 각각 15방울씩 한번 뿌려보겠습니다. 요소 용액에다가 BTB 용액을 떨어뜨리니까 색깔이 초록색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 콩즙은요, BTB 용액을 떨어뜨리니까 색깔이 노란색이 되었죠. 자, 그러면은 이 두 용액을 섞은 직후에 색깔 변화와 pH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콩즙과 요소를 섞었더니 노란색으로 변했습니다. pH를 측정해 보겠습니다.
The next day.
15분이 지났는데 색깔이 변함이 없었어요. 그래서 선생님이 하루 동안 이 용액을 방치해 놓았거든요. 자, 그리고 반응이 잘 일어나게끔 항온 배양기에 이 용액을 넣어두었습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파란색으로 색깔이 변했습니다. 이 콩즙의 요소를 분해하는 효소인 유레이스라는 효소가 들어있기 때문에 요소가 암모니아와 이산화탄소로 분해되게 됩니다. 그 암모니아가 물에 녹으면 염기성을 띠게 되는데요. BTB 용액을 넣어두었기 때문에 파란색을 띠게 되는 것입니다. 자, 오줌도 마찬가지로 유레이스에 의해서 이런 파란 색깔의 색깔 변화가 일어난다면 요소가 들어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? 이번 실험은 매우 간단했는데요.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지금까지 그레이트 홍쌤이었습니다. 안녕!